다니엘 삼백사십오 후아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제게 허락하신 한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제가 조금 늦게 일어나다 무릎이 좀 뻐근해서 기도굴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어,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고 그 말씀 가운데 어, 하나님의 음, 그 음성을 찾기를 원하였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제가 붙들고 싶은 말씀은 일 절, 이 절 우선 보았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님, 저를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께서 오신다 하였는데 주님이 그렇게 오실 때 내가 주님을 향하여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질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깨끗하심을, 거룩하심을 제가 바라고 그와 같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주님 십자가 의지하고 주 예수 보혈 의지하며 죄를 제게서 끊어내고 죄를 버림으로 나를 구원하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거룩하시고 깨끗하신 분이 다시 내게 나를 찾아오신다 하였으니 나는 주님 앞에 온전히 깨끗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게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